매일 저렴한 가격에 꿀매물만 소개하는 귀여운 정보꾼 달달이에요. 오늘 소개할 현장은 투룸 가격으로 입주 가능한 쓰리룸 신규 현장. 즉시 입주 가능하고 새로 오픈한 따끈따끈한 현장이에요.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쓰리룸 신축 아파트 들어갈 수 있다면 바로 확인해야겠죠? 그럼 빠르게 스타트. 포인트 하나, 교통의 핵심 부천 더블라인 접근성. 칠 호선 춘의역과 서해선 부천종합운동장역까지 도보 십 분 이내. 게다가 부천종합운동장역은 향후 지티엑스-B D라인이 들어올 예정이라 서울 진입까지 훨씬 편해질 예정이에요. 자차 출퇴근도 신월동 인접이라 교통 스트레스 거의 제로. 포인트 둘, 투룸 가격으로 쓰리룸 가능? 요즘 이억대로 쓰리룸 찾기 진짜 어렵죠. 근데 이 현장은 투룸 가격으로 입주 가능. 내부 이십이 평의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구성이라 실사용성 아주 좋아요. 남향 구조라 채광도 좋고 막힘없는 전망까지. 포인트 셋, 옵션 혜택이 너무 알차요. 세탁기, 건조기 지원은 기본, 심지어 확장비까지 지원돼요. 이런 혜택 요즘 거의 없죠. 게다가 지하주차장 완비라 주차 걱정도 끝. 포인트 넷, 새로 오픈한 신축 단지형 현장. 기존 현장은 인기리에 완판되었고 지금 소개하는 곳은 옆 라인 새로 오픈된 따끈한 현장이에요. 단지형 구조로 관리 잘 되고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바로 입주 가능. 요약 정리. 부천 더블라인 도보권, 지티엑스 호재로 미래가치 up, 투룸 가격으로 쓰리룸 신축 입주 가능, 실입주금 이천만 원의 다양한 옵션. 오늘 현장은 어떠셨나요? 이 가격에 이 조건 진짜 다시 안 나와요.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저는 또 집 찾으러 갑니다. 뿅!